4단계에서 2층까지 색깔을 모두 다 맞추었다면 5단계에서는 윗면 노란색 십자를 맞춰줄 겁니다. 윗면 노란색 십자를 맞춰줄 건데 이 귀퉁이 블록은 노란색이 맞아 있던 그렇지 않던 상관이 없어요. 이 가운데 줄만 노란색으로 맞춰주면 십자가 되겠죠. 노란색 십자가 될 건데 지금은 가운데 블럭 하나만 노란색이죠. 이 네 개의 블럭이 노란색이 되면 십자가 맞춰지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는 공식을 써서 맞추기 전에 앞면을 왼쪽으로 한번 돌리세요. 그리고 나서 공식을 쓰는데 공식을 두 번 쓸 겁니다. 왼쪽으로 돌렸으니까 왼손으로 쓸 겁니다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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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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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리고 왼쪽으로 돌렸던 앞면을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서 원래대로 갖다 놓으면 이렇게 기역자 모양이 나옵니다. 이 귀퉁이 블럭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. 지금은 이렇게 기역자 모양이 나오면 윗면만 이렇게 돌려서 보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니은자 모양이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니은자 모양이 나오면 여기에서 또 공식을 쓸 건데 아까처럼 앞면을 왼쪽으로 한번 돌리고 왼쪽으로 돌렸으니까 왼손으로 공식을 쓸 겁니다. 이번에는 한 번만 쓸 겁니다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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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리고 아까 왼쪽으로 돌렸던 앞면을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서 원래대로 갖다 놓으면 이렇게 십자가 만들어졌죠. 그러면 5단계는 끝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단계에서는 이 공식을 쓰면은 계속 쓰면은 계속 이 모양이 무한 반복으로 반복돼요. 자, 이번에는 십자가가 부서졌죠. 이번에는 일자가 되어 있네요. 이때는 공식을 앞에서, 자, 보세요. 앞면을 왼쪽으로 한번 돌리고 공식을 쓰는데 한 번, 두 번, 그리고 다시 앞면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원래대로 갖다 놓으면 바로 십자가 맞았죠. 니은자를 거치지 않고도 바로 십자가가 되었습니다. 자, 또 한번 해볼게요. 왼쪽으로 돌리고 공식을 한 번, 두 번, 그리고 다시 앞면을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니은자 모양이 되었죠. 여기에서 다시 또 앞면을 왼쪽으로 돌리고 또 왼손으로 공식을 한 번, 그리고 다시 또 올리면 십자가 되었죠. 여기서 또 다시 앞면을 왼쪽으로 돌리고 공식을 한번 쓰면은 일자가 되었네요. 여기서 다시 공식을 한번 쓰면은 니은자가 되고 또 한번 쓰면은 십자가 되었네요. 이러한 상황이 계속 무한 반복되는 겁니다.